은세프 프라이드에 경사가 났습니다. 얼마 전에 암사자 둘이 아기 사자 일곱 마리를 낳았죠. 지금은 오월, 새끼들은 우기에 태어났습니다. 이곳 사자들한테는 좋은 시기가 아니죠. 녹음이 우거지면 영양들은 강 근처를 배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먹잇감 찾기가 어려워지죠. 먹여야 할 입은 확 늘었습니다. 아기 사자들은 생후 일 개월 정도를 굴에 숨어서 지내다가 이제 막 프라이드에 합류했죠. 처음부터 녀석들은 저마다의 개성을 드러냅니다. 적극적이고 자신감이 넘치는 녀석, 느긋한 녀석, 소심한 녀석도 있죠. 한 가족이지만 일곱 마리 모두 성격이 제각각입니다. 이 꼬마는 걸핏하면 또래들을 놓치는 것 같네요. 몽상에 빠지고 다른 동물들을 구경하느라 바쁘기 때문일까요? 하지만 주변엔 나비만 사는 게 아닙니다. 한 녀석이 뒤처진 걸 알아채고 어미사자는 기다려주죠. 백수의 왕도 다른 포식자들한테서 새끼를 지키는 일은 여전히 힘듭니다. 이 암사자는 여러 번 출산을 했죠. 하지만 지난 이 년간은 살아남은 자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드문 일은 아니죠. 새끼 사자 열 마리 중 여덟 분 어른이 되기 전에 죽습니다. 천적이나 경쟁관계의 사자한테 희생되기도 하고 굶어 죽기도 하죠. 꼬마 몽상가도 아주 운이 좋아야 어엿한 수사자로 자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밤은 특히 위험하죠. 호기심 많은 꼬마들은 어둠 속에서 가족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이에나는 사자무리를 따라다니며 먹이를 훔쳐가고 가족한테서 떨어진 새끼를 잡아먹죠. 대대손손 원한 관계를 이어온 표범도 새끼 사자를 죽일 기회가 보이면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몇 달이 지났죠. 우기는 끝나고 건기가 시작됐습니다. 루앙가강 주변의 도랑과 웅덩이들은 대부분 말라붙었죠. 지금은 구월. 아기 사자 일곱 마리가 태어나고 거의 다섯 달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녀석들은 보이지 않죠. 한자리에 모인 은세프 프라이드. 그런데 살아남은 아기는 하나뿐입니다. 몽상가죠. 나머지 여섯 마리한테는 우기라는 시련이 너무 컸나 봅니다. 늑대 보이던 이 꼬마만 버텨냈죠. 생후 사 개월인 녀석은 함께 뛰어놀던 동갑 친구를 죄다 잃었습니다. 배다른 형은 몇이나 있죠. 이 한 살배기들은 인간으로 치면 십 대 청소년입니다. 그래서 어린 동생을 본체만치 하죠. 한 녀석만 예외입니다. 아기 사자 시절에 힘든 일이 많았기 때문이죠. 일 년 전 녀석은 제일 작고 약한 아기였습니다. 주눅 든 외톨이였죠. 형들한테 괴롭힘을 당해 다치기도 했습니다. 약한 몸에 부상까지 겹치자 어미는 냉담해졌죠. 젖을 주지 않았습니다. 녀석이 살아남지 못할 거라고 포기한 것 같았죠. 생존 가능성은 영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어미의 모성 본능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갑자기 돌아왔죠. 일 년이 지났고 녀석은 살아남았습니다. 여전히 소심하고 여전히 아웃사이더죠. 부적응자라는 이름이 여전히 어울리는 청소년 사자는 유일하게 살아남은 동생 몽상가와 유대감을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부적응자는 자주 몽상가한테 다가가 괜찮은지 살펴보죠.
사실 몽상가는 프라이드의 사자 모두가 돌봐주는 꼬마입니다.
짜파게티.
우두머리 수사자 두 마리는 형제죠. 둘은 프라이드를 들락날락하며 가족을 만납니다.
우리는 오늘 사육당하는 거야.
현재 은세부 프라이드의 개체수는 열여섯 마리.
아빠 말 안 듣고 아무데도 안 간 너네들의 잘못이지.
암사자는 여섯 마리이고 그 밑에는 몽상가부터 이제 막 어른이 될 세 살배기들까지 자식들이 있습니다.
안 먹어?
먹어, 저녁이야.
몽상가는 성격이
안 먹어도
계란
활발합니다.
돼.
빼고 너는 면 쪽만 먹으면 돼.
부적응자와 달리 사촌형 누나들과도 스스럼없이 어울리죠.
안 먹어도 돼. 저녁 또 있어.
그래도 이복형인 부적응자와의 유대는 특별합니다.
혜인이 앉아, 엄마 옆에. 여기 있잖아, 혜인이 또. 설마 아빠가 혜인이 안 주겠어. 혜인이 덜어줘. 자, 야참. 자. 혜인이 먹어? 이전. 알았어. 야.
암사자들은 꾸준히 두 수사자를 부르며 안부를 확인하죠. 수사자들은 세력권을 순찰하는 중입니다. 은세부 프라이드는 이 부근 야생의 특권층이죠.
근데 우리가 저번에 먹었던 게 짜술랭이 아닌가 봐.
가장 입지가 좋은 세력권을 차지하고 살아갑니다.
아, 진짜 장이었어?
빠져 나지. 나 근데 진짜 장보다 별로야.
대지는 말라가고 있죠.
아, 진짜?
조만간 부근 동물들은 목을 축이려고 이 강으로 올 수밖에 없어질 겁니다.
또 깍두기랑 김치 어떻게 알고 갖고 왔어? 음.
남은 풀과 나뭇잎을 먹기 위해 초식동물이 모여드는 시기. 사자들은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